이 새벽에 음, 비도 부슬부슬 내리는데 깨어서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또 주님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고통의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네 번째 말씀, 다섯 번째 말씀을 오늘 함께 봅니다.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할 때 제 마음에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아, 십자가는 우울하고 십자가는 음, 어, 고통이고 십자가는 아픔인데 이 말씀 전하다가 다 우리 우울증에 걸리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 그게 아니더라고요. 말씀을 나눌 때 보니까 아, 예수님의 고난이 아, 우리들을 사랑하심이었고 예수님의 아프심이 우리를 치유하심이었고, 그래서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오히려 우리의 영이 회복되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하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의 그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짧죠. 그죠? 보통 때는 산에 오르셔서 장황하게 쫙 설명을 하시고 그러는데 또 비유를 들려주시고 이야기식으로 쫙 하시는데 아주 그냥 짧게 짧게 그 한마디씩 한마디씩 하시면서 어, 말씀을 하시는 걸 볼 때에 정말 십자가에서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니셨겠구나. 예수님도 말씀을 많이 하시는 분이신데 아, 참 고통이 심각하니까 그냥 짧게 짧게 한마디씩 외마디씩만 외치셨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마가복음 말씀 보니까 짧죠? 다섯 번, 네 번째 말씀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게 전부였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히브리어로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것을 헬라어로 이제 풀어서 말씀 가운데 다시 설명을 해주죠. 뭐라고 설명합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제가 대학생 때 큐티를 하다가 이 말씀에 딱 걸려가지고 몇 달 동안 큐티를 멈췄던 기억이 납니다. 이 말씀이 저에게는 굉장히 실망스럽게 느껴졌기 때문에 그랬어요. 예수님은 저의 영웅이었는데 아니 어떻게 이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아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제자들에게도 몇 번씩 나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야, 이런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피땀 흘리면서 기도하셨지만 결국은 아버지 원대로 하십시오 라고 하며 분연히 결단하고 일어서고, 그리고 의연하게 잡혀가시고 의연하게 고통받으시고 의연하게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아, 정말 여기까지는 잘하셨는데 어쩌다가 이 말씀을 하시나. 예수님의 유약하고 예수님의 그 연약해 보이는 그 이 말 한마디에 제 마음이 좀 와장창 무너지더라고요. 예수님의 일곱 가지 그 십자가상에서 이루어졌던 그 말씀 가운데 요거는 딱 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게 들면서 아, 기분이, 마음이 속상하고 큐티할 마음도 안 나고 그래서 이렇게 멈췄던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나이가 들고 다시 말씀을 대하게 될 때에 이 부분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부분이 다른 어떤 말씀보다도 제 마음에 깊이 다가오고, 그리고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아, 예수님이 정말 정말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저주받고 정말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죽어주셨구나 라는 그 사랑이 확 느껴지면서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남을 위로할 때에, 남을 사랑할 때에 진심이 아니라 말로만 사랑할 수도 있어요. 흉내로 사랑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남에게 격려의 말을 할 때에도 진심이 아닌 그냥 형식적으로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정말 예수님은 진짜구나. 진짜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셨구나. 정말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저주받으셨구나. 정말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받는 그런 끔찍한 상황까지 도달하셨구나. 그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려, 어, 달리셨죠. 그런데 뭐 십자가에 달린다고 금방 죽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나서 정오가 됐어요. 정오가. 세 시간이 지나 정오가 됐을 때에, 정오면은 어, 제일 밝고 제일 환하고 그럴 때 아닙니까? 근데 그때부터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어둠이 깔리기 시작했어요. 구름이 끼고 어두컴컴해집니다. 이게 뭡니까? 그 시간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누구를 향한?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그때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왜 하나님의 진노가 예수님에게 임한 걸까요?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려있을 그때에는 모든 사람의 죄를 다 뒤집어 쓴 죄인의 모습으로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린 양이 사람의 죄를 뒤집어 쓰고 그 목이 잘, 목이 잘리고 각이 떠지고 그리고 내장이 꺼내지고 그리고 불에 불타오르는 그 시간, 그 시간처럼 지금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거기에 저주받는 그 자리에 지금 서 계시는 거죠. 이전에 예수님은 하나님과 둘도 없는 관계였어요. 얼마나 친밀한 관계에 있는, 있는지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 시간 하나님은 철저하게 예수님을 버리시는 거예요. 왜요? 죄 덩어리니까 지금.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절규하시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해서 저를 버리십니까? 어찌해서 버리시겠습니까? 네가 죄덩이니까, 네가 인류의 죄를 다 뒤집어 쓴 희생양이니까 내가 너를 버리지 하면서 하나님이 그 시간에는 과감하게 예수님의 얼굴을 보지 않으시는 거예요. 낯을 돌리시고 예수님을 정말 죄덩어리로 여기시고 처단하시는, 가차없이 버리시는 그 시간이 바로 예수님이 절규하시는 이 시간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것이 그게 정말 고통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이것이야말로 죄에 대한 벌 가운데 가장 잔혹한 벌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지 말라는 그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과감하게 그들을 추방시켜 버리세요. 안 보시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관계가 단절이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가 가장 큰 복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게 가장 큰 복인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단절됐다, 나를 떠났다, 나와 금이 갔다, 이건 말이죠, 어떤 벌 가운데서 가장 큰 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 가지 고통을 지금 십자가에서 당하고 계시지만 육신적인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은 바로 이 영적인 고통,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이걸 느끼는 그때가 가장 큰 고통이었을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홀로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이 말씀은 뭡니까? 제자들이 다 버리고 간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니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나의 제자들이 나를 다 버리고 사람들이 나를 다 외면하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고 다 그렇게 나를 떠나겠지만 그래도 내가 위안이 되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붙잡고 계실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마음의 위안을 갖고 그게 견딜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고 힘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십자가에 달려보니 하나님이 나에게 얼굴을 돌리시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탁 놔버리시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죄덩어리인 인류의 죄를 뒤집어 쓴 나를 저주하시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게 너무 아득한 거예요. 그게 너무 끔찍한 거예요. 그건 마치 지옥에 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부르짖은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절규가 사실은 내가 했어야 될 절규죠. 내가 부르짖고 내가 눈물을 흘리고 내가 악을 써야 됐을 그러한 절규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절규하심으로 내가 구원을 받고 내 죄가 씻음 받고 내 죄를 예수님이 다 뒤집어 쓰셔서 내 죄를 속량해 주시고, 그래서 예수님의 이 십자가상에서 외치시는 이 네 번째 이 말씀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구원의 빛이 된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나무에 달리신 그 예수님이 그렇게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속량함을 입었다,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지요. 그래요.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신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때문에 길이 열리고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그 예수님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말씀을 우리가 속으로 다시 한번 외치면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고독합니까 여러분? 버림받은 느낌이 드시는 분도 계십니까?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예수님은 절망이 뭔지 아시고 예수님은 버림받은 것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나의 무거운 짐을 다 져주실 수 있는 분이고, 나의 어깨를 두드리면서 내가 알아, 내가 다 알아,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할게 하면서 우리의 고독과 또 우리의 아픔을 끌어안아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져야 할 십자가가 뭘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십자가 지셨는데 저는 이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버림받고 고통받고 외면당한 그 사람들을 향해서 위로자가 되어주고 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지라 하신 그 십자가를 우리가 또 잘 지고 가는 제자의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섯 번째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목마르다. 딱 이 마디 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그냥 쓱 지나갈 수 있는 말씀이에요. 아, 십자가에 달려 있으니 목마르시겠죠. 그죠? 그래서 아, 그냥, 음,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 말이지만 예수님의 육신적인 고통, 목마름을 예수님이 이렇게 표현하시면서 아, 정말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구나. 그리고 우리의 육신의 아픔과 육신의 고통까지도 다 겪으셨던 예수님이구나 하면서 그 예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죠. 너희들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목마르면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도 목마른 걸 알아. 나도 십자가에서 너무너무 목말랐어. 그런데 나를 믿으면 그러한 목마름 가운데서 내가 해결해 주는데 그 배에서 생수의 강같이 흘러나오는 그러한 은혜를 내가 너희에게 줄 수 있어. 육신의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너희가 갈증이 있을 때에 내가 너희 안에 있고 내가 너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면 그런 모든 갈증들이 다 해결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갈증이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될 거야 라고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 안에 예수님이 전부입니다 라는 그런 소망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 우리를 다 아셔요. 다 아십니다. 그게 참 기쁨이에요. 아, 저도 우리 성도님들의 어, 삶을 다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심방 가서 이야기들을 나눌 때 예배를 먼저 탁 드리는 게 아니라 어, 대화를 먼저 오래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어떤 인생의 고비를 겪으셨는지, 또 자녀들은 어떠신지, 마음에 어떤 근심이 있는지 쭉 얘기를 들어요. 어떤 분과는 뭐 거의 뭐 한 시간 가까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아, 이해를 하고 공감을 하고 그러면서 기도할 때 이제 그분의 상황과 상태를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제 기도를 할 수 있게 되죠. 그게 진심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겉만 알고 뭐 얼굴만 알고 이름만 알고 기도하면 무슨 기도를 제가 제대로 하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다 아시는 거예요. 우리를 다 아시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탈모 때문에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가서 상담을 이렇게 하는데 좀 미덥지가 않은 <laughs> 거죠. 정말 치료 약을 먹으면 나, 탈모가 나아질까? 근데 의사 선생님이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이 약을 지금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제가 먹고 있습니다. 저도 탈모 때문에 이 약을 먹고 있습니다. 아, 믿음이 확 생기는 거예요. 아, 이 사람도 아, 이런 걸 겪고 있고 아, 이 약을 먹고 있고 그래서 어, 낫고 있고, 아, 그렇구나. 믿음이 확 생기는 그런 걸 보면서, 아, 그래요. 아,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 신성만 가지고 계셨다면 우리와 무슨 상관인가? 그런데 예수님은 철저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그리고 우리처럼 아프셨고, 우리처럼 배고프셨고, 우리처럼 또 힘드셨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그렇게 마음의 갈등을 느끼시면서 기도하셨고, 그래서 우리를 전부 아실 수 있는 분이구나. 그래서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이 저를 아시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예수님 붙잡고 기도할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죠. 어, 어느 임금님이 있었는데 충성스러운 신하가 있었대요. 눈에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야, 이 녀석은 정말 너무 충성스럽구나. 국가의 일로 보든 안 보든 그냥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는 그 모습을 이 왕이 몇 번을 본 거예요. 그래서 일하는 곳에 찾아갔어요. 야, 너 이렇게 충성스럽냐? 내가 너를 정말 기쁘게 봤다. 네가 지금 원하는 것이 있으면 얘기해봐라. 내가 다 들어줄게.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뭐든지 얘기해라. 땅을 원하면 땅을 주고, 돈을 원하면 내가 보물을 주고, 직위를 올려달라 그러면 내가 직위를 올려줄게. 그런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임금님, 정말 임금님 원하십니까? 주기를 원하십니까? 그래, 원한다니까. 준다니까. 말만 해. 그러면 공주님과 혼인하게 해주세요. 공주님을 잡으면 전부를 다 얻는 거잖아요. 왕의 사위가 돼서 돈도 얻고 권세도 얻고 그저 땅도 얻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 한 분만 딱 붙잡고 계시면, 우리를 위해서 목숨 바치신 그 예수님만 딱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얻은 것보다 더 큰 것을 얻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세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괜찮아요. 주님은 저를 아시잖아요. 주님이면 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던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를 영원히 붙잡고 계시고 기도하는 이 시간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음성에 귀 기울여 주실 그 예수님은 충분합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아가 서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그 복으로 다시 한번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